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찌쌤입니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타겟을 향해 공을 던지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타겟을 향하여 공을 굴리거나 던지는 게임 토스볼입니다. 토스볼은 주먹 크기의 묵직한 공을 활용하는 타겟형 게임입니다. 게임 룰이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누구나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스볼을 하려면 토스볼 공과 원형 타겟 또는 숫자 타겟이 필요합니다. 원형 타겟이 없는 경우에는 원마커나 훌라후프 등으로 점수 영역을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토스볼의 경기 구성입니다. 토스볼은 개인전 또는 단체전으로 진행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모든 선수가 한 번씩 공을 던지는 순간 한 세트가 종료가 됩니다. 게임의 승패가 아주 빠르게 갈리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여러 번 경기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스볼의 경기 규칙입니다. 먼저 원형 타겟 경기입니다. 주어진 기회 동안 더 많은 점수를 얻은 팀이 승리합니다. 원형 타겟 경기를 할 때는 원형 타겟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원형 타겟이 없어도 원형 마커나 훌라후프 등으로 경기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사는 타겟과의 거리, 타겟의 크기, 공을 던지는 방법에 대한 룰을 조정하여 난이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산형 숫자 타겟 경기입니다. 연산기호라는 변수가 기존 토스볼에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반드시 숫자 사이에 연산기호가 들어가야 점수를 얻은 것으로 인정됩니다.
자, 2. 응, 다음.
바로 연산해.
곱하기.
가운데야.
아, 까비.
빵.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와서 자리 바꿔서 던져도 됩니다. 8. 자, 이러면 2 곱하기 8은 레드팀은 16점입니다. 자, 다음.
만약 학생들이 이 부분에서 너무 어려움을 많이 느낀다면 룰을 약간 바꾸어서 경기를 다시 진행해도 됩니다. 첫 번째 경우입니다. 숫자에만 공을 놓고 연산기호에 공을 하나도 놓지 못한 경우 원래 판정으로는 0점이지만 가장 높은 숫자 한 개의 값은 점수로 인정한다 라는 룰을 넣으면 이 팀도 빵점이 아니겠죠. 반대로 경우 3 또는 4와 같이 연산기호에 너무 많은 공이 들어간 경우에 원래 판정 결과는 0점이지만 앞서 설명드린 원형 타겟형 게임처럼 사칙 연산 영역이 들어가면 점수를 준다 라는 룰을 정해서 곱셈은 4점, 뺄셈은 2점, 나눗셈은 1점 등으로 영역당 점수를 정해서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리드업 활동을 통해 공을 원하는 거리에 던져 멈추게 하는 능력을 길러봅시다. 준비물은 토스볼과 2개의 색상 훌라후프 4개씩 총 8개입니다.
활동 구성입니다. 각 팀은 두 팀으로 나누어 던지기 라인에 섭니다. 저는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라인으로부터 2에서 5m 떨어진 곳에 후프를 두 가지 색상이 교차하도록 4개씩 놓습니다. 만약 후프가 같은 색상으로 4개가 없는 경우 영상처럼 후프 옆에 콘을 세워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자, 빨간 팀 3점. 자, 다음 빨강 던지세요. 자, 파랑 팀 3점. 끝! 빨강 팀 승.
마지막에 빨강팀이 빨강색 후프에 공을 넣으면서 1점 차이로 승리하였습니다. 리더 활동이 끝났으니 실제 토스볼 경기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플레이!
먼저 던질 사람. 블루팀 먼저 던질래? 나중에 던질래?
나중에 하는 거.
자, 그럼 우리는 4명이니까 유리한 3개의 숫자를 가지고 사칙연산 만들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한 명은 아웃돼도 돼요. 한 개는 버려도 됩니다.
내가 버릴게.
자, 그래서 일단은 그러니까 4개는 다 넣어놓고 그걸 하는 게 낫겠죠. 4개를 넣어놓고 선택을 하는 게 낫겠죠. 자, 준비되면 하세요. 자, 2 곱하기 8. 자, 이러면 2 곱하기 8은 레드팀은 16점입니다. 자, 다음.
내가 숫자를 내.
아웃. 아웃.
뭐야? 으아.
8. 어차피. 자, <laughs> 8 마이너스. 자, 완성 실패니까. 자, 첫판 레드팀 승리. 와, 축하합니다.
오늘의 종목 토스볼에 대한 간단한 정리입니다. 토스볼은 타겟을 쓰는 투척형 게임으로 내가 원하는 곳에 원하는 만큼 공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교사의 통제에 따라서 다양하게 던지고 굴리는 방식을 택할 수가 있고요. 원형 타겟과 숫자 타겟을 활용하여 서로 다른 방식으로 토스볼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리더 활동으로 내가 원하는 거리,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토스볼을 투척하면서 거리감을 몸으로 익힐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국자를 닮은 스쿠프를 활용해 공을 던지고 받는 플레이 스쿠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